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요일 강원뉴스입니다. 제22대 국회의원 후보자들에 대한 정치자금 위반 여부에 대해 조사가 이뤄집니다. 강원도 선거관리위원회와 강원도내 시군선관위는 오늘부터 선거비용 정치자금 조사반을 투입해 국회의원 후보자들의 수입 지출 내역을 점검합니다. 조사 대상은 가격 부풀리기 등을 통한 선거비용 보전 허위 청구, 이면 계약을 통한 보상금 수수 행위 등입니다. 선관위는 선거 관련 불법 행위를 신고한 사람에게는 최대 5억 원의 신고 포상금을 지급할 방침입니다. 강원도 농가 인구 14만 명 선이 붕괴됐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2023년 농림어업 조사를 보면 지난해 도내 농가 인구는 13만 9,600여 명으로 1년 전보다 4,700여 명 감소했습니다. 이는 2020년 15만 명대에서 계속 줄어 올해 처음으로 13만 명대로 낮아진 겁니다. 65세 이상 농가 인구 수는 전체의 51%인 7만여 명으로 집계돼 처음으로 전체 농가 인구의 절반을 넘었습니다. 프로축구 강원FC가 K리그1 리그 4위에 올라섰습니다. 강원FC는 어제 춘천에서 열린 K리그1 8라운드 홈경기에서 인천 유나이티드에 4대1로 승리했습니다. 특히 브라질 국적 야구 선수는 3골을 넣으며 해트트릭을 달성했습니다. 지난 울산 원정에서 0대4 패배 뒤 홈에서 대승을 거둔 강원FC는 3승 3무 2패로 리그 순위를 4위로 끌어올렸습니다.
정부는 올해 성인이 된 2005년생 청년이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도록 돕겠다며 이른바 청년 문화예술 패스를 도입했습니다. 청년 1인당 15만 원씩 문화예술 관람비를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그런데 이 패스 신청률이 절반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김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뮤지컬, 클래식 음악회, 미술 전시회. 젊은이들로선 즐기고 싶어도 값이 부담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이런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문화체육관광부가 올해 처음 청년 문화예술 패스란 걸 도입했습니다. 민법상 성년이 된 2005년생이면 누구나 인증을 거쳐 예술 공연 관람 기회가 주어집니다. 지원 금액은 1인당 최대 15만 원. 그런데 현재 신청률은 전국 평균 50%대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런 사업 자체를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20살이 됐다 보니까 공연이나 이런 거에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가지고 만약에 자세히 알았다면 한번 신청을 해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준비 부족 탓이 큽니다. 정부가 이 사업을 확정한 건 올해 3월. 한정된 예산 탓에 전국의 2005년생 성인 가운데 35%인 16만 명만 지원합니다. 그러다 보니 일부 시군에선 사업 홍보에 소극적입니다. 과열을 막기 위한 겁니다.
급하게 하고 또 이제 대상이 아무래도 한 35% 전체 인원 중에 35% 정도다 보니까 이게 좀 더 확대가 돼서 시행을 했었으면 어떨까.
문예 패스로 즐길 수 있는 공연과 전시가 수도권에 몰려 있다는 것도 한계입니다. 실제로 지역별 패스 신청률을 보면 서울은 70%가 넘는 반면 지방은 대부분 40%대에 그칩니다.
문체부랑 한국문화예술위원회랑 얘기를 많이 한 상태고요. 강원도 차원에서 필요한 그런 별도의 좀 다른 조건들을 좀 부여가 돼서 수혜를 누릴 수 있도록.
문화예술계에선 순수예술 활성화와 청년들의 문화예술 향유 기회 증대라는 사업 취지를 살리도록 제도를 보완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KBS 뉴스 김은영입니다.
강원도에서 봄철 임산물을 채취하다 발생한 안전사고가 최근 3년간 해마다 20건 이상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 소방본부는 2021년부터 지난해까지 매년 3월부터 5월 사이 임산물 채취 과정에 발생한 조난이나 부상, 독초 중독 등 안전사고를 모두 75건으로 집계했습니다. 특히 이 기간 안전사고 가운데 절반 이상은 독초를 약초로 오인해 섭취해 발생한 경우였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이 시행하는 스스로 공부하는 학교 만들기 사업에 강원도 내 중고등학교 상당수가 참여를 신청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올해 강원도 내 중고등학교에 스스로 공부하는 학교 만들기 사업 참여 신청률을 중학교는 83%, 고등학교는 95%로 각각 집계했습니다. 스스로 공부하는 학교 만들기 사업은 학생들의 자기주도 학습을 돕는 맞춤형 교과학습 보충과 1대1 그룹형 교과 코칭 등을 지원합니다. 강릉시가 2026 강릉 ITS 세계총회 성공 개최를 위해 국내외 홍보에 나섭니다. 강릉시는 오늘부터 오는 25일까지 미국 애리조나에서 열리는 2024 미주 ITS 총회의 강릉시 홍보관을 운영해 총회 참가 140여 개 기업들에게 강릉 ITS 모델을 소개하고 2026 강릉 ITS 세계총회 참여를 유도합니다. 또 오는 25일부터 27일까지 제주도에서 열리는 한국 ITS 학회 2024 춘계학술대회에도 강릉 홍보관을 운영합니다. 평창 대관령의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연수원 건립이 추진됩니다. 강원도는 심사평원 교육연수원 건립 사업에 대한 2018 동계올림픽 특별구역 개발사업 실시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심평원은 이에 따라 올해 하반기부터 877억 원을 들여 평창군 대관령면 차항리 일대 12만 제곱미터 용지에 지상 4층, 지하 2층 규모 연수원을 건립합니다. 연수원이 준공되면 의료정책 관련 각종 교육과 행사 등을 통해 한 해 7만 명이 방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선선한 동풍이 불고 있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 강릉이 18도, 속초는 16도를 보이면서 평년 수준보다 살짝 밑돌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조금 쌀쌀해진 날씨에 옷차림 잘 하셔야겠습니다. 곳곳에서 빗방울도 조금 떨어지겠습니다. 오늘 강원도 곳곳에는 0.1mm 미만의 비가 내릴 텐데요. 한편 내일 오후부터 모레 오후 사이에 한 차례 더 비 소식 나와 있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강원 영동에 5에서 30mm, 그 밖의 지역에서 5mm 미만이 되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모레까지 외출하실 때는 우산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낮은 구름대가 유입되면서 산지를 중심으로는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교통 안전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고성과 속초가 16도, 양양 17도가 예상되고요. 정선은 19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현재 해상을 중심으로는 동해 중부 먼바다에 풍랑주의보 발효 중인데요. 물결은 최고 3.5에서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강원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높은 너울이 갯바위나 방파제를 넘는 곳도 있겠습니다. 해안가 출입도 자제하셔야겠습니다. 동풍의 영향으로 내일과 모레까지 낮 기온은 평년 수준을 밑돌 것으로 예상되고요. 비가 그친 후 목요일부터는 다시금 낮 기온이 차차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강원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긴급재난정보 수신 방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행정안전부에서 제공하는 Emergency Ready Application을 다운로드 해주세요. 설정 탭에서 재난정보 수신이 활성화되어